와.
느껴보셔서 알겠습니다만 우리 그 고객님께서 셉니다. 셉니다. 예, 아 셉니다.
아, 세죠. 예.
아니 요 정도로 세다고 표현하는 거야.
아니 이제 지금 어 그래서 지금 아 오늘 제가 준비한
그럼 나 제대로 들어가면 <laughs> 어, 어. 큰일 나겠네.
예.
우리 고객님을 위해서 돌아왔습니다. 일명 돈이책이 뱅뱅입니다. 자,
아, 예, 예. 어떻게 다시 돌아왔지, 저게 또?
예. 무대만 보면 우아 그 자체, 그리고
음, 아, 진짜로.
우와.
운동 그 자체입니다.
맞습니다.
예.
하지만 입만 열었다 하면 폭탄 투척하듯 명언을 투척하는 우리 고객님의 말, 말, 말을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아, 이거는 와, 이거는 내 웨이브 한 방이면 오빠들 다 쓰러진다.
와,
아.
아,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.
튀겨진다.
아, 튀겨진다.
예,
튀겨진다.
아.
예.
이거는 끈 달린 거에다가 미니스커트 입고 이제 장병 위문 가잖아. 김치자씨처럼 월남에서 돌아온 새까만 김상사 따라따따 하면서 엉덩이만 한 두 번만 탁탁 튕겨주면 난리가, 난리가 나요.
어. 아. 이야.
야, 그런데 그 당시 쓰러진 오빠들 중에
응.
한 분이 바로 백일섭, 바로 백일섭.
어? 어? 백일섭 서, 선생님?
예.
우리가 알고 있던.
백일섭 씨가 오토바이를 샀는데 맨 처음 태우고 싶었던 여자가 정훈이다.
응. 아.
이제 이렇게 얘기가 나와가지고 그땐 통행금지 있을 때잖아요.
어.
오. 응.
명동에 그 저 제일 핫한 데가 있었어요.
음.
핫플레이스가.
네, 핫플레이스가 이제
응.
예.
거기서 열한 시쯤 노래 끝나고 이제 집에 와야지 되는.
응.
안 타면은 자기 집에 안 간대.
그럼 어떡해?
안 타면 안 간대.
응, 그래서 그래가지고 아, 알았어요. 그래가지고서는 이제 일단 탔어.
어.
어, 안 간다는데 뭐 어떡해.
응.
내가 이제 옷을 이렇게 잡았어.
너무 무서우니까.
그랬더니 자기 허리 잡으래.
아우.
안 그러면 안 간대. <laughs>
야, 소지섭 임수정이네.
이야.
나랑 살래, 나랑 죽을래, 오토바이 탈래, 갈래.
야. 야, 사랑한다, 사랑한다.
와.
와우.
야, 실사판이셨네요.
아, 아 실사판이다.
와.
<laughs> 실사판. 예.
실사판이지.
예.
와.
응.
야. 자, 고객님의 마지막 어록입니다.
예.
야, 요것도 셉니다.
예.
야, 이거 남편분 첫인상이 이런 미친놈?
음. <laughs> 아유.
아, 예, 그런 톤, 아예.
예,
워딩을 그렇게
아니,
예.
살리시면 어떡해요?
너무, 너무, 너무 그 톤 아니잖아요.
아니, 야, 톤을, 아니, 대본에.
그렇지? 어, 그건 아니고 그렇게 노래하는 사람을 처음 본 거야.
어, 이거 이 정도, 어?
음.
죄송.
그래서 어떻게 김태화 씨한테 반했냐고 그래서 아우 반하기는 어머 미친놈 꼭 저래야지 노래가 나오나?
예.
아, 아, 아니, 어떻게 하셨는데요?
어?
어떻게 하셨길래?
이 사람 무대 서는 거는 아무도 못 말려.
예.
아.
그날 그날 필에 따라서 어디로 튈지 모르는.
그런 남자야.
제로.
어, 내가 거기로 갔지.
우와. 아.
아.